마음을 불태워라.
렌고쿠 하나만. 그냥 안 되면 그냥 가는 거야?
어, 딱 한 번씩만 하자.
A상 하나만 나와라, A상. 렌고쿠.
아니.
나 얘로 할래.
어, 하더라고. 어, G.
G면 뭐지? 아크릴, 아크릴 아닌가?
모르겠어.
A상, A상, 내가 한 거 A상. 아니, 또, 또 G다.
어, G. 이랬어.
G 뭐야? 아, 위에 있을라나?
아니.
아, 또 G다. G 두 개 나온다. 진짜 운다. 이 위에 게 내 거지?
어, 어.
내 거? 아, 뽑아.
<laughs> 어, 이.
어, 이다. 다르다, 근데.
어, 다행히 G는 아니다. 어, G다.
안 돼! 안 돼!
이랬어.
안 돼, 멸망.
<laughs> 멸망.